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이제는 너무나 익숙해져 버린 코로나십구 백신들의 이름입니다. 코로나십구 이전부터 전염병을 막기 위해 접종해온 백신은 인류 역사에 큰 변화를 이끌었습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백신을 맞아왔을까요? 사소하지만 세심했기에 발견할 수 있었던 백신, 진료실에 숨은 의학의 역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마마, 손님, 두창은 공통적으로 무엇을 가리키는 단어일까요? 바로 천연두입니다. 천연두에 걸리면 고열에 시달렸고 살갗이 짓물러 피범벅이 된 채 고통스럽게 몸서리치다 죽게 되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에게는 치명적이었고 살아남았다 해도 대부분 실명하거나 곰보라고 불리는 흉터가 남았죠. 천연두는 한 번만 걸렸기 때문에 이 흉터는 면역을 보장하는 확인서와 같았습니다. 십 세기 중국인들은 천연두에 걸렸던 사람의 고름딱지를 빻아서 코로 들이마시게 하는 예방접종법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인두법이라고 합니다. 인두법은 수세기에 걸쳐 전 세계로 전해졌지만 불완전한 접종 때문에 오히려 감염되는 사람이 속출했습니다. 조금은 불안한 인두법이 일상화됐던 십팔 세기 말 영국의 시골 의사 Edward Jenner는 소젖 짜는 여인들의 피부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소의 젖에 물집처럼 생긴 우두가 손에 옮아 우두를 앓은 이들은 신기하게도 천연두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흉터 자국 없는 고운 피부를 갖게 되었죠. 우두에 걸렸던 사람은 천연두에 걸리지 않는 것인지 제너는 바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우두 환자의 진물을 빼서 건강한 여덟 살 소년의 몸에 접종하니 소년은 우두를 가볍게 앓고 나았습니다. 육 주 후 소년에게 천연두 환자의 고름을 접종하자 놀랍게도 소년은 천연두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후로도 스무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실험해 같은 효과를 보았습니다. 제너의 예방법은 우두법으로 불리게 됩니다. 우두법은 전 세계로 퍼졌고 처음으로 전 지구인이 모두 맞은 예방접종일 것입니다. 미생물학자인 파스퇴르는 제너가 접종한 우두 진물에 백신이란 이름을 붙였습니다. 백신에는 라틴어로 암소라는 뜻이 있는데 소가 앓는 우두를 최초의 예방접종에 쓴 것을 기리는 의미였습니다. 이십 세기 말 유전공학을 이용한 새로운 백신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접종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백신도 제조 방법에 따라 다양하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전통적인 방식인 죽은 바이러스로 만든 시노팜과 시노백, 항원 단백질을 생성하는 엠알엔에이 유전자를 주입한 화이자와 모더나, 무해한 바이러스의 항원을 심은 아스트라제네카와 스푸트니크 브이, 유전자 재조합 항원 단백질로 만든 노바백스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정부와 의약업계는 백신 개발에 힘썼고 백신 수송과 보관에도 엄청난 수고와 자원을 들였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앞두고 백신을 믿지 못하거나 부작용을 걱정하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제너의 백신이 나왔을 때도 우두 고름을 맞으면 사람이 소로 변한다, 무서운 부작용이 있을 것이다 라는 수많은 유언비어가 난무했죠. 초창기 백신은 안정성이나 효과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백신은 계속 발전해왔고 공중보건에서 가장 효과적인 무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가짜뉴스나 음모론보다는 과학을 믿어야 합니다. 왜냐고요? 과학이 모두의 생존에 더욱 유리하니까요. 진료실에 숨은 의학의 역사는 백신뿐만 아니라 의학의 역사를 바꾼 열여섯 가지의 혁신들이 등장합니다. 파트 일에서는 해부학, 외과 수술과 같은 근대 초기 의학 기술을, 파트 이에서는 현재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는 전염병과 미생물을, 파트 삼에서는 마취, 심폐소생술, 응급수송과 같은 의료 절차를, 파트 사에서는 앞으로 더욱 중요하게 사용될 유전학, 항암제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의학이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지 살펴보면 미래의학은 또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의료인이 되고 싶은 청소년은 물론이고 환자로서, 보호자로서 생각의 폭을 넓히고 싶을 때 진료실에 숨은 의학의 역사를 읽어보면 어떨까요?